이렇게 구성원들을 보시면 팔팔 라인 언니 세 명이랑 막내 이제 현영 양이 같이 이렇게 네 명이 모였는데요.
레인보우의 맏언니 세 명과 음.
일단 이제 어, 제 언니들이 아무래도 이런 좀 이런 컨셉에 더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했고, 이제 막내 현영 양은 워낙에 타고난 <laughs> 예, 예.
아찔함이 있거든요. 레인보우 중 제일 아찔한 멤버라서.
데뷔 초부터 항상 별명이 아찔한 막내라고 별명이 붙을 정도로 굉장히, 어, 남자 팬들도 굉장히 많고, 그리고 또 굉장히 몸매도 굉장히 <laughs>
네. 네.
근데 제가 다이어트를 해서 몸매가 팔자가 돼서
이쁘고 그래서
팔팔 라인에 팔자 몸매인 현영이도
네.
아,
아, 죄송해요.
껴서 멤버가 됐고요.
예, 그렇다네요. 네. <laughs>
어, 또, 어, 이 유닛에 들어오지 못한 세 명의 멤버는요. 어, 저희 레인보우의 장점이었던 게 각자가 잘하는 일을 각자가, 어, 또 무대 위에서는 하나가 됐다가 흩어져서 각자의 분야에서 일을 하는 게 저희의 목표였는데 또 다들, 어, 드라마와 리포터와 또, 또 다른 드라마의 준비로 너무 바쁜 상태고 사실 저희보다 더 바쁜 것 같아요. 그 멤버들이.
네, 맞아요.
네, 어, 바쁜 상태예요.
네, 감사합니다.
어, 뮤비 촬영장에서 사실 의상도 조금은 노출이 많은 의상을 입었잖아요. 근데 이상하게 마음은 더 편해, 편하지 않았어요?
아, 사실 그 현장에, 현장에 저희 식구들밖에 없어서
안 편했어? 응. 네. 밖에 안 계셨어요.
저희를 배려해 주셔서 다들 이제
음.
네.
남성분들, 뭐 스태프분들은 다 나가 계셔 주셨어요.
<laughs>
<laughs>
네, <laughs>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편하게 해서 저렇게
네.
네.
잘 메이킹 영상이 좀 잘 만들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. 그리고 옷들이 다 너무 예뻐서, 옷이 너무 예뻐서 저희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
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팀 내에서 이렇게 청순을 맡고 있다고 제가 <laughs> 생각을 했거든요.
아, 그러셨어요?
그래서 네, 그래서 좀 섹시함이랑은 조금 거리가 멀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번 이제 차차를 준비하면서 정말 남녀노소 많은 분들을 꼬셔보겠다라는 생각으로 많이 사실 연구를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.
<laughs>
<laughs>
네, 이쁘게 봐주세요. <laughs>
네. 어, 저 아까 질문하셨던 기자님 같이 마이크 한 번만 가져다 주시기 바랍니다.